우리는 시니어시대 시즌4 심화 건강편 3화 신장과 요로 조용히 다가오는 위험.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몸이 왠지 모르게 붓거나 소변에 거품이 많아지고 늘 피곤하고 기운이 없는. 그런데 병원에 가봐도 딱히 큰 이상은 없다고 하고 그냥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을 겁니다. 어쩌면 그 원인은 우리 몸의 정수기라고 불리는 신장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노폐물을 걸러내고 수분과 전해질 균형을 조절하는 아주 중요한 장기이지만 간처럼 침묵의 장기여서 문제가 생겨도 조용히 다가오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신장과 요로 조용히 다가오는 위험이라는 제목처럼 신장 질환은 별다른 증상 없이 서서히 진행되어 심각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괜찮겠지 하고 방심하다가 뒤늦게 콩팥 기능이 많이 떨어졌음을 알게 되면 투석이나 이식 같은 힘든 치료를 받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시니어 여러분. 우리는 시니어시대 건강 안내자 이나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우리 신장과 요로가 왜 중요한지, 조용히 다가오는 위험 신호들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소중한 필터 시스템을 건강하게 지켜 활기찬 노년을 보낼 수 있는지 그 실질적인 해결책을 쉽고 따뜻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깨끗한 몸, 지금부터 함께 지켜나가 볼까요? 일부 신장과 요로, 우리 몸의 정수기 시스템. 신장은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정수기와 같습니다. 등 쪽에 두 개가 위치하며 주먹만한 크기지만 하루에 180리터에 달하는 혈액을 걸러냅니다. 신장은 단순히 노폐물을 걸러내는 것 이상의 다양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신장의 주요 기능, 노폐물 및 독소 배출, 혈액 속의 요산, 크레아티닌 등 불필요한 노폐물과 독소를 걸러내 소변으로 배출합니다. 수분 및 전해질 균형 조절, 우리 몸의 수분량과 나트륨, 칼륨, 칼슘 등 전해질의 균형을 일정하게 유지하여 몸의 항상성을 지킵니다. 혈압 조절, 혈압을 조절하는 호르몬을 분비하여 혈압을 정상 범위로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조혈작용, 적혈구 생성을 돕는 호르몬을 분비하여 빈혈을 예방합니다. 뼈 건강, 비타민 D를 활성화하여 칼슘 흡수를 돕고 뼈 건강을 유지합니다. 요로계의 역할, 신장에서 만들어진 소변은 요관을 통해 방광에 저장되고 요도를 통해 몸 밖으로 배출됩니다. 이 전체 과정을 요로계라고 부르며 신장과 함께 우리 몸의 노폐물 배출 시스템을 구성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신장 기능은 점차 약해집니다. 혈액을 걸러내는 사구체 기능이 떨어지고 신장 크기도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노폐물 배출 능력이 저하되고 다양한 신장 및 요로계 질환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특히 만성질환, 고혈압, 당뇨 등이 있는 시니어는 신장 건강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2부 신장과 요로가 보내는 조용한 신호들. 무시하면 위험. 신장은 간처럼 웬만해서는 아프다고 직접적인 신호를 보내지 않습니다. 침묵의 장기라는 별명처럼 질환이 상당히 진행될 때까지도 특별한 증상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조용한 신호들을 알아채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성 피로와 무기력감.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노폐물이 몸에 쌓여 쉽게 피곤하고 기운이 없습니다. 빈혈이 동반되어 더 심한 피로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부종, 몸이 붓는 현상. 특히 아침에 눈 주위가 붓거나 다리, 발목, 손 등이 자주 붓습니다. 신장이 수분과 나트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 몸에 쌓이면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소변량의 변화. 소변량이 줄어든다. 신장 기능이 떨어져 소변 생성이 줄어드는 경우입니다. 소변량이 늘어난다. 특히 밤에. 오히려 신장 초기에는 노폐물을 걸러내기 위해 더 많은 양의 소변을 만들기도 합니다. 야간요, 밤에 자주 소변 보는 것이 심해지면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소변에 거품이 많다, 단백뇨. 소변을 봤을 때 거품이 많고 오랫동안 사라지지 않는다면 단백질이 소변으로 빠져나오는 단백뇨일 수 있습니다. 이는 신장 손상의 중요한 신호입니다. 피부 가려움증, 건조함. 노폐물이 몸에 쌓이면서 피부가 건조하고 가려워지며 피부색이 어둡게 변하기도 합니다. 식욕부진, 메스꺼움, 구토. 노폐물이 몸에 쌓여 소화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고혈압의 악화 또는 발생. 신장은 혈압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신장 기능이 나빠지면 혈압이 높아지거나 기존 고혈압이 잘 조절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요로계 방광 질환의 신호. 소변 볼 때 통증, 작열감, 잔뇨감, 요로 감염. 소변 볼 때 찌릿하거나 아프고 다 보고 나서도 시원하지 않은 느낌이 든다면 요로 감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소변 줄기가 가늘거나 끊긴다. 남성, 전립선 비대증과 함께 신장에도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온다. 혈뇨? 육안으로 보이거나 소변 검사에서 확인되면 즉시 병원을 찾아야 하는 위험 신호입니다. 갑작스러운 옆구리 통증, 신장 결석. 심한 옆구리 통증은 신장 결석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호들이 나타난다면 나이 탓으로만 여기지 마시고 반드시 병원을 찾아 정확한 진단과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3부 신장과 요로 지키는 생활 습관과 영양의 힘. 신장 건강은 한번 나빠지면 되돌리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생활 습관을 통해 충분히 보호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신장과 요로를 위한 현명한 습관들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만성질환 철저히 관리하기. 신장의 가장 큰 적, 고혈압, 당뇨는 만성 콩팥병의 가장 흔한 원인입니다. 이들 질환을 철저히 관리하는 것이 신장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혈압 조절. 싱겁게 먹고 규칙적인 운동과 약물 복용으로 혈압을 정상 범위로 유지하세요. 혈당 조절. 식단 관리, 운동, 약물 복용으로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세요. 둘째, 저염식과 적정 단백질 섭취. 신장의 부담을 줄여라. 저염식. 나트륨은 혈압을 높이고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최대한 싱겁게 먹는 습관을 들이고 가공식품, 국물 요리 섭취를 줄이세요. 적정 단백질. 단백질은 우리 몸에 필수적이지만 과도한 단백질 섭취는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신장 기능이 정상이라면 균형 잡힌 단백질, 살코기, 생선, 두부, 콩류를 섭취하되 만성 콩팥병 진단을 받았다면 반드시 전문의나 영양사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단백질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건강한 식단. 채소, 과일, 통곡물 위주로 균형 잡힌 식사를 하고 가공식품, 과도한 설탕 섭취는 피하세요. 셋째, 충분한 수분 섭취. 단, 신장 질환 시주의. 물은 신장이 노폐물을 걸러내고 배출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하루 8잔 이상의 물을 꾸준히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주의, 하지만 이미 만성 콩팥병이 진행되어 부종이 있거나 투석을 받는 환자의 경우 의사가 수분 섭취를 제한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의사의 지시에 따라야 합니다. 넷째, 약물 오남용주의. 신장에 독이 될 수 있다. 간처럼 신장도 약물을 처리하는 주요 기관입니다. 의사의 처방 없이 임의로 소염 진통제나 항생제, 검증되지 않은 건강보조제, 한약 등을 남용하면 신장에 심각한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담 후 복용해야 합니다. 다섯째, 규칙적인 운동과 체중 관리. 규칙적인 운동은 혈압과 혈당을 조절하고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어 신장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여섯째, 건강한 배뇨 습관. 소변을 참지 마세요. 소변을 너무 오래 참으면 요로 감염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청결 유지, 특히 여성의 경우 요로 감염 예방을 위해 위생에 신경 쓰고 올바른 배변 습관, 앞에서 뒤로 닦기를 지켜야 합니다. 사부 신장 요로 질환, 현명한 진단과 치료. 신장과 요로 질환은 조기에 발견하고 꾸준히 치료하면 심각한 단계로 진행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불편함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정기적인 신장 기능 검진. 특별한 증상이 없더라도 건강검진 시 신장 기능 검사, 혈액검사, 크레아티닌, 사구체 여과율 eGFR, 소변검사, 단백뇨, 미세알부민뇨를 주기적으로 받아 신장 건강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가 있다면 더욱 중요합니다. 만성 콩팥병, 만성 신부전 치료, 원인 질환 관리, 고혈압, 당뇨 등 신장을 손상시키는 원인 질환을 철저히 관리합니다. 생활습관 개선, 저염식, 적정 단백질 섭취, 금연, 절주 등 생활습관 개선은 기본 치료입니다. 약물 치료, 혈압 조절 약물, 단백뇨 감소 약물 등을 복용하여 신장 손상 진행을 늦춥니다. 투석 및 신장 이식, 신장 기능이 심하게 저하되어 말기 신부전으로 진행되면 혈액투석, 복막투석 또는 신장 이식을 고려해야 합니다. 요로 감염 치료. 요로 감염은 항생제 치료로 대부분 완치됩니다. 의사의 지시에 따라 항생제를 끝까지 복용하고 재발을 막기 위해 충분한 수분 섭취와 위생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방광 기능 문제, 요실금 등 관리. 요실금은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리지만 케겔 운동, 골반 저근 운동, 약물 치료, 행동 치료 등으로 충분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 부끄러워하지 말고 비뇨의학과를 찾아 상담하세요. 5부 실제 사례 이야기. 70대 남성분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오랫동안 고혈압을 앓고 계셨지만 혈압약을 꾸준히 드셨기 때문에 건강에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셨다고 합니다. 늘 몸이 붓고 피곤했지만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하고 넘기셨죠. 그런데 건강검진에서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다는 충격적인 결과를 들으셨습니다. 이미 만성 콩팥병 3단계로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이분은 신장이 이렇게 조용히 망가질 수 있구나 하고 놀라셨지만 좌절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신장 건강관리를 시작하셨습니다. 의사의 지시에 따라 약물 조절과 함께 철저한 저염 식단을 실천하셨습니다. 국물 요리는 거의 드시지 않고 짠 음식 대신 채소와 과일 위주로 식사를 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30분씩 걷기 운동을 꾸준히 했고 하루 물 섭취량도 적정 수준으로 조절했습니다. 6개월 후 그분의 신장 기능 수치는 더 이상 나빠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으며 몸의 부기도 많이 가라앉고 피로감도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그분은 신장이 얼마나 소중한 장기인지 이제야 깨달았다며 정말 조용히 다가오는 위험이었지만 지금부터라도 잘 관리해서 더 나빠지지 않도록 노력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분처럼 여러분도 신장이 보내는 조용한 신호를 놓치지 않고 꾸준한 예방 노력과 함께 적극적으로 대처한다면 다시 활기찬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볼까요? 신장과 요로는 우리 몸의 필수적인 정수기 시스템이며 통증 신경이 없어 조용히 다가오는 위험이다. 만성 피로, 부종, 소변량 색깔 변화, 특히 단백뇨, 피부 가려움 등 신장 요로가 보내는 조용한 신호들을 놓치지 말고 정기 검진을 받아야 한다. 고혈압, 당뇨 등 만성 질환 관리, 저염식, 적정 단백질, 충분한 수분 섭취, 제한 필요 시 주의, 약물 오남용 주의가 신장 건강의 핵심이다. 혈액 소변 검사 등 정기 검진을 통해 조기에 진단하고 전문의와 상담하여 꾸준히 치료하는 것이 중요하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신장은 소중하다는 인식을 가지고 미리 예방하고 꾸준히 관리하겠다는 마음가짐이다. 시니어 시대 여러분, 신장은 묵묵히 우리 몸의 균형을 지켜주는 소중한 장기입니다. 혹시 이유 모를 피로나 부종, 소변 변화에 시달리고 계셨다면 오늘 드린 이야기들이 작은 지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신장을 아끼고 돌보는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삶을 더 활기차고 건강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건강은 특별한 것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선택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짜고 자극적인 음식을 줄이고 규칙적으로 물을 마시며 자신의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에 귀 기울이는 그 모든 순간들이 여러분의 신장을 튼튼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우리는 같은 길을 걷고 있습니다. 함께 알면 덜 두렵고 함께 바꾸면 삶이 달라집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신장 건강을 위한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보세요. 우리는 시니어 시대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건강 정보들을 쉽고 따뜻하게 전해드릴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작은 클릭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폐 건강 숨 쉬는 것이 어려워지기 전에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우리 몸의 산소 교환기인 폐. 왜 폐 건강이 중요하고 어떻게 하면 건강한 숨을 지킬 수 있을지 그 비결을 찾아드릴게요. 당신의 건강을 함께 지켜드릴게요. 감사합니다.